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충남 태안군 근흥면의 용신리입니다. 태안읍에서 신진항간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다용도로 쓰임새 아주 좋은 저렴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아스팔트 이 차선 도로가 태안읍에서 신진항간 곧게 뻗어져 있는 곳이고요. 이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지목 전후로 된 다용도 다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포장도로에 직접 접해 있어서 어떠한 용도로든지 사용하기 좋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또 농협마트 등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생활 편의성 아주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채석포항과 연포해수욕장 자동차 약 삼 분 거리에 있을 만큼 관광지도 아주 가깝게 있고요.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전후로 된 삼백십일 점 팔 평의 토지입니다. 태안읍 신진항 간의 이 차선 포장도로가 본토지 옆으로 바로 지나고요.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접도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아스팔트 이 차선 포장도로가 접해 있고 뒤편 쪽으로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는 양방향 도로에 접한 쓰임새 좋은 토지입니다. 매매가 아주 저렴한 일억입니다. 평당 삼십이만 원의 가격이고요. 채석포항과 연포해수욕장 자동차 약 삼 분 거리에 있을 만큼 관광지도 아주 가깝게 있고요. 주변에 해수욕장과 골프장, 그리고 리조트, 펜션 등 해양 레저시설이 즐비해 있는 근흥면의 용신리입니다. 서해안 최고의 휴양지로 꼽히는 태안해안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용도 다양한 토지입니다. 이 차로에 접해 있는 잘생긴 토지이고요. 다용도와 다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어떠한 용도로든 사용하기 좋은 지목 전후로 된 삼백십일 점 팔 평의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매매가 일억, 평당 삼십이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청정한 갯벌과 해변으로 유명한 태안해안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태안 근흥면 용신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충남 태안군 근흥면 용신리에 바닥 근접해 있는 최저가 급매 가격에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